안녕하십니까, 태백산지기입니다. 조선왕조 실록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은 제십일 대 중종실록이 되겠습니다. 작가님은 박영규님이 되시겠습니다. 제십일 대 중종실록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연산군의 폐출과 진성대군의 등극. 갑자사화 후 연산군의 폭정은 더욱 노골화되고 있었다. 그동안 자신의 행동에 제동을 걸던 세력이 모두 없어진 만큼 그가 못할 일은 없었다. 우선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신하는 모두 죽이거나 유배를 보냈으며 언론의 주축이 되던 사간원을 없애버렸고 정치 논쟁을 금하기 위해 경연을 폐지시켰다. 학문을 싫어하고 학자를 배격했던 그는 조선 학문의 전당이라고 할 수 있는 성균관을 폐지하여 자신의 유흥장으로 만들었으며 조선 불교의 산실인 원각사를 없애고 그곳에 장악원을 개칭하여 모든 연방원을 두고 기생들의 모임 장소로 사용하였다. 게다가 전국에 채청, 채홍사를 보내어 전국의 미녀들을 선발, 이를 운평이라고 한다. 그 중에서 뽑힌 기녀를 흥청이라고 하여 궁중에 불러들여 연회를 거들게 하였다. 또한 사냥을 즐기기 위해 도성을 기준으로 삼십 리 내에 있는 민가를 철거하기도 했다. 왕의 학정이 여기에 이르자 전국 각지에서 한글 투서가 날아들기 시작했는데 연산군은 백성이 언문을 이용하여 왕을 욕되게 한다면서 훈민정음 사용을 금지하고 언문 구결 등 한글 관계사적을 불태웠다. 연산군의 행동이 이렇듯 광적인 양상을 띠면서 민생과 국정이 뒷전으로 밀려나게 되자 전국 각지에서 그를 축출하려는 움직임이 일기 시작했다. 거사 계획을 가장 먼저 준비했던 사람은 성희안이었다. 성희안은 성종의 총애를 받던 인물로 학식이 깊고 치밀하며 대담한 성격의 소유자였다. 그는 종사관, 형조 참판 등을 거쳐 천구백오 년, 천구백사 년에는 이조 참판직에 올라 있었다. 하지만 연산군이 망원정에서 연애를 즐기고 있을 때 그의 방탕한 국정 운영을 비판하는 시를 지어 올렸다가 종구품 부사용이라는 미관 말직으로 좌천된 상태였다.
성희안이 가장 먼저 접근한 사람은 박원종이었다. 박원종은 한때 연산군의 신임을 받아 동부승지, 좌부승지를 거치면서 주로 국가의 재정 문제를 맡았던 인물이었다. 때문에 연산군의 사치 행각을 비판하는 간언을 하기도 했는데 이 과정에서 연산군의 미움을 사서 평안도 병마절도사로 좌천되기도 했다. 하지만 곧 통지 중추부사 한성부인을 역임하고 천오백육 년에는 경기도 관찰사로 있다가 다시 연산군의 미움을 받아 삭직되었다. 박원종이 연산군의 미움을 사게 된 것은 그의 누이 박씨 부인 사건 때문이었다. 박원종의 누이는 성종의 형인 월산대군의 후실이었는데 인물이 절색이었던 모양이다. 그래서 평소 그녀에 대해 흑심을 품고 있던 연산군은 마침내 큰 어머니인 그녀를 궁으로 불러들여 겁간하였는데 이 때문에 박씨 부인은 자결하고 말았다. 이후로 박원종의 연산군에 대한 감정은 극도로 악화되었고 결국 삭직되었던 것이다. 성희안은 박원종의 원한과 불만을 이용하여 군사력을 얻고자 했다. 그는 거사를 도모할 지략은 있었지만 군사력을 동원할 힘이 없었다. 하지만 박원종은 원래 문신, 무신 출신이었으므로 병력을 동원할 연출을 가지고 있었다. 그 후 이들은 거사에 참여할 인물들을 물색하기 시작했다. 제일 먼저 당시 인망이 높았던 이조 판서 유순정을 끌어들였으며 연산군의 신임을 받고 있던 신유무와 무장 출신 장정, 박문영 등의 호응을 얻어냈다. 거사일은 천오백육 년 구월 연산군이 장단의 석벽으로 유람을 계획한 날로 잡았다. 하지만 연산군의 석벽 나들이는 갑작스럽게 취소되고 말았다. 이 때문에 거사 계획은 일시 유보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때 호남에서 기양살이를 하고 있던 유빈, 이과 등이 거사를 알리는 격문을 보내오자 박원종, 성희안 등은 혹 선수를 뺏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서둘러 군사를 모아 예정일에 거사를 결행했다. 거사에 돌입한 반란군들은 먼저 진성대군에게 거사 사실을 통보하고 신수근, 신수영 형제와 임사홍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다. 반란군들은 사전에 대궐로 진입하여 내응하기로 약속되어 있던 신윤무 등의 도움을 얻어 쉽게 곤례로 장악하였다.
거사에 성공하자 성희안 등은 성종의 계비이자 진성대군의 어머니인 정현 왕후 윤씨를 찾아가 연산군을 폐하고 진성대군으로 하여금 왕위를 잇도록 하라는 교지를 내려줄 것을 간언한다. 정현 왕후는 처음에는 이들의 청을 거절하다가 결국 연산군을 왕자의 신분으로 강등시켜 강화도 교동에 안치하도록 한다. 그리고 이튿날 진성대군이 근정전에서 즉위식을 거행함으로써 거사는 완결되었다. 사실 이 거사가 있기 전에 박원종이 신수근을 찾아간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왜냐하면 신수근은 연산군의 처남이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진성대군의 장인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가급적 신수근을 거사에 가담시켜 안전을 도모하려 했던 것이다. 박원종이 신수근을 만난 것은 그를 끌어들일 의향보다 그의 마음을 떠보기 위함이었다. 그리고 만약 신수근이 거사에 호응한다면 무혈 입궐이 가능하다는 사실도 배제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수근이 협조하리라는 기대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박원종은 마지막 담판을 짓기 위해 그를 찾아갔던 것이다. 박원종은 신수근에게 누이와 딸 중 누가 더 중요하냐고 돌려서 물었다. 머리 회전이 빨랐던 신수근이 그 물음의 의도가 무엇인지 모를 리 없었다. 그러나 신수근은 이 말을 듣고 버럭 화를 내며 비록 임금이 포악하긴 하지만 세자가 총명하니 염려할 바가 못된다고 못 박았다. 박원종은 신수근이 이 말을 듣고 거사 이전에 그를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결론을 내렸다. 성희안, 박원종 등이 중심이 된 이 반정거사는 예상보다 쉽게 성공리에 끝나고 이로써 십이 년 동안의 연산군의 궁중 세력의 독재 정치는 종식되었다. 학정은 끝나고 정치의 주도권은 훈구 세력에게 돌아갔다. 이는 곧 정치의 형태가 성종 이전으로 되돌아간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중종의 개혁 정책 실패와 정국의 혼란. 중종은 천사백팔십팔 년에 태어나서 천오백사십사 년에 승하셨던 인물이다. 재위 기간은 천오백육 년 구월부터 천오백사십사 년 십이월까지 삼십팔 년 이 개월에 이른다.
박원종 일파의 연산군 폐위 사건으로 중종은 왕위에 올랐지만은 반정공신 세력에 밀려 조정의 주도권을 장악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들 공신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신진 사림 세력이자 급진 개혁론자였던 조광조를 끌어들인다. 하지만 조광조의 급진적 경향에 염증을 느낀 중종은 훈신, 척신 세력의 간언을 받아들여 그를 숙청시키고 만다. 이후 조선 조정은 훈신, 척신 간의 치열한 권력 다툼이 전개되어 정국은 극심한 혼란에 빠져들게 된다. 중종은 천사백팔십팔 년 성종과 그의 계비 정영 왕후 윤씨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이름은 역, 자는 낙천이다. 천사백구십사 년 진성대군에 봉해졌으며 천오백육 년 구월 박원종, 성희안 등이 연산군을 폐출하고 그를 옹위하자 조선 제십일 대 왕으로 등극했다. 이때 그의 나이 십구 세였다. 중종은 등극한 뒤 가장 먼저 연산군의 폐정으로 말미암아 문란해진 나라 기강을 바로잡고 정치 수준을 끌어올리는 데 역점을 두었다. 왕의 자문을 담당하던 홍문관의 기능을 강화하고 경련을 중시하여 정책 논쟁의 강도를 높였으며 문신의 월과, 춘추, 가시, 사가, 독서, 정경 등을 엄중히 시행하여 문별 세가들을 경제하려 하였다. 중종의 이 같은 정책은 왕도 정치를 앞세워 훈신과 척신들의 세력 팽창을 견제하려는 의도에서 이루어진 것인데 초기에는 거의 실효성을 거두지 못했다. 이는 중정 반정에 성공한 공신 세력의 힘이 너무 막강하여 왕의 입지가 미약한 데서 비롯된 결과였다. 게다가 공신들 대부분이 기득권을 누리려는 훈신 세력이었기 때문에 중종의 사립 성향의 왕도 정치 추구는 항상 그들의 저지와 도전에 직면해야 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은 조금씩 달라졌다. 중종 즉위 사 년 후인 천오백십 년 영의 정직에 있던 박원종이 죽어 공신 세력의 위세가 많이 위축되었고, 한편에서는 반정 이후 지속된 개혁적 분위기가 사회에 확산되면서 정치도 새로워져야 한다는 여론이 높아가고 있었다. 개혁에 대한 목소리는 대개 갑작 사화로 정치 일선에서 밀려났던 사람을 위주로 형성되었다.
당시 사림의 대표적인 인물은 조광조였다. 그는 무오사화로 유배 중이던 김갱필에게서 학문을 배웠으며 천오백십 년 삼위시에 장원으로 합격하여 성균관에 입학한 인물로서 당시 급진 개혁 세력의 대표적인 인물이었다. 중종은 공신 세력을 견제할 방도를 모색하던 끝에 천오백십오 년 급기야 조광조를 정치 일선으로 끌어들인다. 엄격한 도학 사상가인 조광조를 앞세운 중종은 그때부터 도학적 사상에 근거한 철인 군주 정치를 표방하여 조정을 장악하고 있던 공신 세력을 견제하는 동시에 철저한 유교 정치를 펼쳐나가기 시작했다. 조광조의 주장에 따라 중종은 민간의 유도적 도덕관을 심기 위해 여시 향약을 전국적으로 실시하였다. 여시 향약은 원래 송나라 학자 여대충의 저작이었는데 후에 주희가 첨삭하고 주석한 주자증손 여시 향약이 널리 유포되었다. 이는 유교사상을 기반으로 한 일종의 민간자치 규율이었다. 또한 과거제가 인재를 등용하는 데 한계가 있다면서 사림들의 천거에 의해 인재를 등용해야 한다는 주장에 따라 천거 등용제인 현량과가 실시되어 신진사료 스물여덟 명이 요직에 배치되었다. 조광조의 이 같은 정책은 이른바 사림파를 중심으로 한 지치주의적 이상 정치를 향하려는 시도에서 비롯되었다. 그러나 조광조 일파의 개혁 정치는 지나치게 급진적이고 과격해서 훈구 세력의 엄청난 반발을 불러일으켰다. 더군다나 조광조 일파가 도학적 정치 이념을 내세워 임금에게까지 압박을 가하기 시작하자 중종 역시 조광조의 급진적 경향에 염증을 느끼기 시작했다. 중종의 이런 심정을 헤아린 훈구파의 남곤, 심정, 홍경주 등은 천오백십구 년의 반정 공신 위훈, 위훈 삭제 사건을 계기로 조광조 일파를 몰아낼 계획을 세우고 조광조 일파가 분당을 만들어 중요한 자리를 독차지하고 임금을 속여 국정을 어지럽히니 죄를 밝혀 바로 잡아야 한다고 상계를 올렸다. 조광조 일파의 지나친 도학적 언행에 염증을 느끼고 있던 중종은 이들 훈신들의 상소를 받아들여 조광조, 김정, 김식 등 신진 사림 세력을 숙청하였는데 이를 기묘사화라 한다.
이로써 조광조를 통한 사 년 동안의 중종의 개혁 정치는 종말을 고하였다. 이후 심정 등 훈구파의 전횡이 자행되면서 중종 중반기 이후에는 정치적 혼란이 거듭되었으며 각종 옥사 등이 끊이지 않고 일어났다. 천오백이십일 년 기묘사화의 여파로 심정, 남곤의 일파인 송사련의 신사무곡이 일어나 안처겸 등의 사림파가 다시 숙청되었다. 천오백이십사 년에는 심정, 남곤 등에 쫓겨났다가 기묘사화 이후에 정계에 다시 복귀하였던 권신 김안로가 파직되고 이듬해 삼월에는 윤세창 등의 모욕 사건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천오백이십칠 년에는 김안로의 아들 김희가 심정 유자광을 제거하고자 일으킨 동궁의 작서의 변이 일어나 관련도 없는 겸빈 박씨와 복성군이 쫓겨나 죽었다. 이렇듯 전국의 혼란이 가속되었던 중에 천오백삼십일 년에는 고도한 정권에서 소외되었던 김안로가 다시 집권하게 되자 정계는 한치 앞을 가늠할 수 없는 상황으로 변하였다. 이에 중종의 외척 윤원로 형제가 등장하여 김안로와 대립하게 되자 정계는 훈신과 척신 사이의 정권 쟁탈전으로 이어졌다. 이러한 정국의 불안은 국방정책에서도 많은 혼란을 야기시켰다. 성종, 연산군 때에만 해도 비교적 잠잠하던 왜구들이 대마도의 지원을 받아 세력권을 넓혀 나가더니 기어코 폭동을 일으켜 한때 제포, 부산포를 함락시키고 웅천을 공격하는 등 삼포 왜란이 일어나 경상도 해안 일대가 막대한 피해를 입기도 했다. 이 난으로 조선과 일본의 통교가 중단되었으나 일본의 아시카기 막부의 간청에 의해 천오백십이 년 임신조약을 체결하였다. 임신조약 후 조선은 종래 쓰시마에서 보내던 무역선이 세견선과 그에 대한 응답으로 조선 조정에서 보내던 세견 미두를 반감하는 동시에 상주하던 왜인들이 삼포 거주를 언금하고 제포 하나만을 개항하는 등 왜인들의 출입을 엄격히 제한하였다.
그러나 이런 엄격한 통제에도 불구하고 왜인들의 변란은 자주 일어났다. 천오백이십이 년 오월에는 추자도 왜변, 동래 염장 왜변 등이 있었고 천오백이십구 년에는 전라도 왜변, 천오백사십사 년에는 사량진 왜변이 발생했다. 그리고 이 사량진 왜변으로 조선은 왜인들이 내왕을 완전히 금지시켰다. 한편 북방에서는 야인들의 내침이 빈번하게 발생했다. 천오백십이 년 그들은 갑산, 창성 등지를 침입하여 인마를 살상했는데 이를 계기로 조정에서는 사군 지대에 거주하는 야인들의 퇴거를 권유하고 육진지대에 순변사를 파견하는 동시에 의주 산성을 수축하여 북방 방어벽을 형성했다. 하지만 이후에도 야인들의 사군 육진 지역에 대한 노략질은 계속되었다. 그래서 만포 첨사가 피살되는 사건이 발생하는 등 분쟁이 끊이지 않았다. 이와 같이 남쪽에서는 왜구가, 북방에서는 야인의 극성을 떨자 조정은 왕권 호위를 강화하기 위해 정려위를 설치하는 한편 왜구에 대응하기 위해 외침에 대비한 임시합자 회의가 기관인 비변사를 설치하였다. 비변사는 이후 영구적인 합자기관으로 발전하여 군사적 기능뿐 아니라 정치기관의 성격도 띠게 되었다. 그리고 이 밖에도 무술을 가르치는 무학과를 설치하였으며 편조전이나 별력포 등의 무기를 제작하여 국방 강화에 노력하였으나 정치적 불안으로 군사기강이 무너져 그다지 큰 효과를 거두지 못했다. 사회면에서는 조광조의 개혁정치의 여파로 유교주의적 도덕윤리가 더욱 정착되어 갔다. 미신을 타파한다는 이유로 도교적 요소가 강한 소격서를 폐지하고 불교의 도승제도를 철폐했으며 도성 안의 무당들을 단속하는 한편 절을 새롭게 짓지 못하도록 했다. 이런 일련의 유교적 조치에 이어 향약을 실시하여 유교주의적 향촌 질서를 조성하기도 했다. 한때 조광조 일파가 숙청되자 이런 양상은 주춤하는 듯 했지만은 그 뒤 다시 강력하게 추진되어 소학, 이륜행실, 속상간행실도 등의 책을 간행하여 민간에 유포하고 교화하였으며 후반기에 접어들어서는 안양의 영전을 모신 백운동 서원을 세워 유교 정신의 고착에 더욱 주력하였다. 문화면에서는 인쇄술의 발달과 더불어 많은 편찬 사업이 전개되었다. 천오백십육 년에는 주자도감을 설치하여 많은 동활자를 주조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각종 서책이 편찬되었다. 최세진, 신용개, 이행 등을 중심으로 사서통해, 속동문선, 신동국여지승람 등이 편찬 간행되었으며 천오백삼십육 년에는 찬집청이 설치되어 권선징악을 주제로 한 서적을 찬수 또는 번역하기도 했다. 경제면에서는 저화와 동전 사용을 적극 권장하고 도량형의 통일을 꾀하였다. 또한 의복, 음식, 혼인 등과 관련된 사치를 금하였으며 신임 관리자에 대한 환영 배려를 금하는 등 민생 안정을 위한 노력을 가하였다. 하지만 이런 노력들은 정치적 혼란과 국방의 불안 탓으로 별로 효과를 올리지 못했다. 이 밖에 천오백삼십 년부터 시작된 서양의 세면포 무역이 지배층의 의복 생활에 커다란 변화를 일으킨 것도 특이할 만한 사실이다. 또한 농업 관련 기술도 발달하였는데 관천기몽륜, 간이홍산 등을 새로 만들어 비치하고 천오백삼십사 년에는 명나라의 기술자를 파견하여 이두석 정청의 조작법과 홍금술을 습득해 오도록 했다. 천오백삼십육 년에는 창덕궁 내 보루각을 설치해 누각에 관한 일을 보고하게 했으며 천오백삼십팔 년에는 천문, 지리 등에 관한 서적을 명나라에서 구입하여 이 분야에 대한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각 방면의 진흥 정책들은 정치적 혼란의 영향을 받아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 이는 곧 중종의 개혁 정치가 실패로 돌아갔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것은 인재 활용의 미숙함과 뚜렷한 정치 철학의 부재에 기인한 것이다. 중종은 조광조 같은 급진 개혁파를 등용하여 단시일 내에 사회 개혁을 단행하고 정치 혁신을 도모하려 했으나 이는 당시의 상황에서는 무리한 조치였다. 개혁이 급진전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왕 자신이 개혁의 방향에 대해 뚜렷한 입장을 가지고 있어야 했는데 왕은 조광조를 뒤따라가기에 급급했고 마침내는 조광조의 지나친 도학적 언행에 염증을 느끼어 훈구파에 대한 그의 제거에 동조하고 말았던 것이다. 이는 조광조의 입장에서 보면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 꼴이 된 것으로 개혁을 시작하지 않은 것보다 못한 결과를 낳고 말았다. 비록 조광조가 급진적인 성향을 보였다 하더라도 중종은 일정 수준에서 개혁의 강도를 조절하고 다른 한편으로 훈구 대신들의 입지를 마련해주는 정치적 능력을 발휘했어야 했다.
그는 자신의 부왕인 성종의 정치 형태를 모범으로 삼아 균형 정치를 통한 조선의 영화기를 희망하고 있었지만은 성종만큼 뛰어난 정치력을 소유하지는 못했다. 삼십팔 년 이 개월이라는 긴 시간을 왕위에 머물렀던 중종은 천오백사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세자에게 왕위를 넘겨주고 그 다음날 오십칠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다. 그는 계비, 장경, 왕후를 비롯한 총 열 명의 부인에게서 이십 명의 자녀를 얻었다. 그의 능호는 정릉으로 현재 강남구 삼성동에 있다. 조선왕조 실록 제십일 대 중종 첫 번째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태백산지기였습니다.